중학교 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거 있지. 문법 아니고, 음, 문법 개념 당연히 <laughs> 잡아야 되는 거 맞는데, 아, 문법 특강 이런 것보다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 그게 뭐냐? 자아성찰. 특히 내가 뭐를 잘하고 내가 뭘 못하는지, 내가 필요한 부분이 뭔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필요하지. 우리가 이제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그거 플러스 해야 되는 일이 자기 계획표를 세우는 거야. 그거를 나는 제일 먼저 얘기를 해, 상담할 때. 어, 내가 시간표가 없잖아. 그러면은 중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 왜냐면 학원을 하나만 다니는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 보통은 뭐 영어, 수학. 근데 시간표가 없으면은 뭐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숙제할 시간도 없고 결국 죽도 밥도 안 되는 상황이 이제 생기는 거지. 그래서 나는 학부모님이 이제 전화를 하시잖아. 뭐 요즘에 이런 부분이 조금 어, 안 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그거야. 이 친구가 지금 어, 시간표가 있는지, 공부 시간표가. 학년이 올라가면 학교에서도 해야 될 게 되게 많거든? 수행평가도 준비해야 되고. 근데 내가 공부, 공부 시간표가 없으면 그런 거를 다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사실 나는 막 뭐 어떤 수업을 뭘 이걸 들어야 되고 이런 것보다 진짜 얘가 필요한 게 뭔지 이제 파악을 하는 거지, 같이. 같이 해야 돼. 어, 아이랑 학부모님이랑 나랑 이렇게 셋이. 시간표를 같이 짜드려. 그러니까 아이한테 먼저 다른 학원 이제 스케줄이랑 또 뭐 숙제하는 시간이랑 이런 거 다 해가지고 가지고 오라고 해서 내가 이제 보는 거지. 내가 봤을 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이렇게 짜줄 수 있으면 조언을 해주고. 그래서 그 시간표를 다 같이 공유를 해. 이제 아이랑 학부모님이랑 나랑 이렇게 셋이. 그래서 어, 선행학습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자아성찰과 공부 계획표가 제일 중요하다.